서면 답변을 통해서 후보자께서는 헌법재판소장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킴으로써 헌법을 수호하는 책무를 지고 있다. 그리고 주권자인 국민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답변하신 기억나시죠?
네.
근데 제가 청문회 준비하면서 후보자 판결을 좀 살펴봤어요. 그중에 보면 국민 법관정과 동떨어진 판결이 있는가 하면은 정치적 편향성도 두드러진 판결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굉장히 실망이 있었고요. 과연 후보자 우리 헌법의 가치를 지킬 수 있는 수장으로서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의문도 들었습니다. 질의드리겠습니다. 조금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화면을 보실까요? 후보자는 지난 2007년 3월 20일 제주지방법원 제2형사부 재판장을 근무할 당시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겼던 고등학교 교사가 미성년자 여자 여고생을 성폭행한 사건에서 가해자에게 징역 2년 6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기억나시죠?
예.
지난 대법관 후보자 청문회 때도 아마 문제가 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가해자의 단순한 실수나 우발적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당시 30대 중반의 음악 교사가 17살의 여고생을 자신의 처가 운영하는 학원을 유인한 다음에 강간한 계획적이고 악랄한 성폭행 사건입니다. 당시 피해자는 고등학생이었고 성적 자기결정권은 물론 사회적 판단력조차 온전하게 형성되지 않은 미성년자였습니다. 더군다나 이 사건 이후 심각한 후유증에도 시달렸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말이죠. 가해자가 우월적 지위에서 위계와 위력을 사용했던 사건이고 피해자가 미성년자라는 점에서 가중 사유가 있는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자께서는 화면에 보시다시피 그동안 범죄 전력이 없었다. 피해자랑 금전적으로 합의했다. 이 이유를 들어서 형량을 재판장이 갖고 있는 작량 강경 형을 2분의 1로 강경해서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아마 저는 여기에 계신 어떤 청문위원도 후보자 이 판결이 정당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아까 후보자께서 모두 발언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수많은 사건에서 내린 저의 판단이 당사자들에게 납득할 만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길 저는 간절히 소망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과연 이 판결이 당사자가 간절히 원했던 판결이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 다음 화면 보실까요? 물론 후보자 이 판결 이후에 2009년도 대법원에서 양형 근거 규정이 마련됐습니다. 한 두 가지만 볼까요? 2011년도에 40대 교사가 여자 제자를 성폭행한 사건은 징역 8년이 선고됐고요. 수원지법에서 대법원은 2012년도에 교사가 미성년자 제자를 성폭행 사건에 대해서는 위계와 강압이 있는 경우 성범죄는 정상 참작의 여지가 없다 해서 징역 6년의 실형을 확정한 바 있습니다. 후보자는 지난 대법관 청문회 당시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관이 선언한 정의는 법정에서 마주한 당사자를 향한 구체적 정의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네.
이 성폭행 판결이 후보자가 말한 구체적 정의가 실현된 그런 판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당시 네, 네,
잠깐만요. 제가 질의드리겠습니다. 판사의 재량은 법관의 양심이 살아있을 때 그 정당성이 확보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국민의 법감정에 현저히 어긋나는 법관의 재량은 국민으로부터 사법부의 신뢰를 무너뜨린다고 봅니다. 물론 이 판결 외에도 만취 상태로 횡단보도를 건너다 행인을 치어서 숨지게 하고 도주한 사건에도 후보자는 동종전과가 없다는 이유로 집행유예를 선고한 판례도 있습니다. 이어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PPT 좀 띄워보실까요? 자, 제가 후보자 이 부동산 투자 내역을 보면서 1억 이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정말 부동산 재테크의 달인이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이 부동산 투자를 통해 상당한 재산을 형성했습니다. 2001년도 잠원동 동아아파트를 갭 투자로 해서 현금 1억 2천만 원을 투자한 것을 시작해서 그 인근의 재건축 단지들을 체계적으로 매수해서 매매한, 그래서 현재는 실거래가가 55억에 달하는 메이플 자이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잠재 수익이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꽤 많이 될 겁니다. 주목할 점은 그런 겁니다. 누구든지 갭 투자할 수 있고요. 집을 불려 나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재건축이 진행되거나 예정된 단지만을 선별적으로 투자했다는 겁니다. 이른바 강남 재건축 신화를 직접 몸으로 체험하신 건데요. 투자 안목이 굉장히 뛰어나세요. 이렇게 하시면서도 부동산 대출이 전혀 없습니다. 후보자가 구입했던 반포주공은 구매 당시에 재건축 절차가 진행된 거 알고 계셨죠?
네,
그렇죠. 그때 후보자는 제주도 근무가 예정돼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장인 장모님께 2억 원을 빌려서 무리하게 매수를 하셨는데 저 끝까지 이해합니다.
네,
물론 그 다음에 전세를 다니면서 또 팔아서 6억 5천 정도 양도 차익을 남기셨어요. 다음 PPT 한번 보실까요? 후보자가 매수한 아파트가 전부 반포역 반경 500m 이내입니다. 2001년부터 2020년까지 후보자가 제주도 발령을 제외하고는 전부 반포역 인근 500m 부근에서 근무했었어요. 근데 보유하고 있는 집이 지방에 있으면 모르지만 인근에 본인 있는 집이 있는 상태에도 갭 투자를 계속 이어갔다는 겁니다. 이렇게 갭 투자를 이용해서 재건축 단지만 찾아다녀서 재산을 증식했습니다. 과연 이런 후보자 행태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떻게 납득할 수 있을까요? 후보자께서는 서면 답변에서 후보자 세례명이 이보입니까?
네,
맞죠? 이보는 후보자 잘 아다시피 과부와 고아와 가난한 이들의 변호인이라고 불렸던 성인입니다. 맞습니까?
네,
후보자가 이 성인의 길을 본받겠다고 이렇게 답변하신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대법관 후보 청문회 때 대법관의 지닐 덕목으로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밝힌 바 있습니다. 맞죠? 근데 제가 보니까 후보자가 대법관으로 임용되기 전에 우리 취약계층이나 구호활동에 대한 봉사활동 기록이 전혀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 기부금은 대한적십자협의와 국가보훈처에 대한 2만 원 정도의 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런 후보자의 앞선 판결과 이런 현실적인 삶의 궤적을 보면 후보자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헌법을 수호할 정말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 묻고 싶습니다.
위원님 말씀하니까 귀하게 잘 들었습니다. 그 판결은 종전의 판결에 대해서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그 성인지 감수성에 입각한 양형 기준의 상승의 관점에서는 대단히 미흡한 판결로 볼 수 있다는 점 인정하고요. 나름의 그 당시에 여러 가지 당사자들 사이에 원만하게 됐던 그 당시 양형 기준에 좀 충실했던 면이 있지만 그런 부분 겸허하게 받아들이고요. 이 아파트 취득과 관련돼서는 전체적으로 위원님 말씀한 취지를 딱 들어보면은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하나하나의 행동이냐에 대해서는 또 역시 겸허하게 들을 수밖에 없고요. 굳이 변명 하나 하자면 마지막 <laughs> 좀 구체합니다마는 그 재건축 아파트를 다 알고서 재건축을 했는데 갑자기 재건축돼서 시사차익 이거는 결코 아니라는 말씀만 드리고 싶습니다.